만세, 우리는 대중소 슈퍼 챌린지에 돌입했어. 껌? 최고야. 그런데 안에는 무엇이 있니? 마일리, 먼저 먹어봐. 그런데 이 작은 껌은 뭐야? 별로 볼 것도 없고. 좋아, 적어도 요요처럼 팩을 가지고 놀 수도 있고 적어도 약간의 즐거움은 있어. 그런데 왜 또 가장 작은 것을 얻었어? 물론 안타깝지만. 좋아, 맛이 어떤지 보자고. 맛있긴 하지만 충분하진 않아. 물론 씹는 껌이 이미 입안에 들어있어. 풍선을 불어볼게. 우와, 정말 거대해. 아, 이게 뭐야? 아, 추워. 쿠엔틴, 이제 너야. 글쎄, 거기엔 뭐가 있어? 씹는 껌은 보통인 것 같은데. 잠깐, 이게 무슨 냄새야? 브로콜리? 장난해? 누가 이런 걸 생각해낸 거야? 아, 이건 악몽이야. 알았어, 어떻게든 나가야 해. 쿠키랑 같이 먹으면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 먹어보자. 중국산처럼 막대기로 감쌀게. 글쎄, 정말 역겨워. 하지만 난 감당할 수 있어. 정말 끔찍한 모양과 맛이야. 거의 휴, 다 먹어가. 이제 조금 남았어. 자, 풍선을 날려보자. 우와, 정말 거대해. 아, 그리고 터졌어. 이게 뭐지? 브로콜리가 떨어졌어. 소피 재미없어. 껌으로 바쁘게 지내. 우와, 이거 추잉껌이구나. 정말 거대해. 포크에 감으면 어떨까? 예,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드릴의 도움으로 이건 뭔가 잘 될 거야. 우후, 한 번에 다 모아볼게. 그것은 거대한 껌 구름으로 밝혀졌어. 정말 아름다워. 이제 내가 즐길 차례인가? 정말 맛있네. 멈출 수가 없어. 이건 정말 정말 찐 행복이야. 이것은 단지 꿈이 이루어진 것 같아. 소피, 나에게 줄 수 있어? 또 뭐야? 너는 이미 너의 부분을 먹었잖아. 이제 거의 다 끝났어. 풍선을 날릴 시간이다. 글쎄, 너무 욕심이 많아. 맛 좀 봐라. 시작. 아하하. 오, 내 손가락. 난 뚜껑이 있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이게 뭐야? 누텔라가 대단히 커. 모두 내 거야. 소피, 넌 운이 없구나. 하하하하. 시작해, 소피. 어떻게 해야 해? 그렇구나. 내가 아이스크림을 만들게. 막대기를 꽂아 얼려놓을 테니. 자, 내 미니 아이스크림이야. 어때? 맛있어 보이지? 정말 귀여워. 정말 풍부한 맛이야. 마일리, 이제 너야. 와, 누텔라 한 병이 다 있네. 자, 여기 뭐가 있는지 봐.
정말 맛있어 보인다. 아, 정말 맛있어. 손가락으로 먹는 것도 물론 좋지만 숟가락으로 먹으면 더욱더 맛있겠지? 정말 맛있다. 멈출 수 없어. 앞으로 여기가 바로 천국이지. 숟가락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아, 너무 무리했나 봐. 벌써 얼굴 전체가 초콜릿으로 뒤덮여 있어. 좋아, 그만한 가치가 있었어. 다음은 뭐지? 남은 것은 벽 전체에 누텔라가 묻어있는 것뿐이야. 그럼 무엇을 해야 하나? 나한테 아이디어가 있어. 우유를 가져갈게. 병에 붓고 뚜껑을 닫고 흔들어 볼게. 이제 이것은 또 다른 문제야. 이제 초콜릿 쉐이크를 먹을 차례. 예쁜 잔에 붓고 휘핑크림으로 장식한 뒤 빨대도 추가해줄 거야. 정말 맛있겠지? 짜잔! 정말 맛있어. 우와, 이거 누텔라 한 병이야? 이것은 단지 꿈이야. 특히 빵이랑 먹어보면 맛있겠지? 더 담궈볼게. 완벽한 맛인데? 너무 맛있어서 한 번에 샌드위치를 잔뜩 만들고 싶을 정도야. 좋아. 빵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병에서 바로 누텔라를 채울게. 많을수록 좋아. 이것은 얼마나 큰 잔치가 될 것인가? 어때? 정말 멋지지? 야, 정말 맛있겠다. 좋아, 이제 샌드위치를 빵 한 겹 더 덮어서 좋아, 시도해봐, 친구들. 얘들이 왜 저렇게 보지? 원한다면 먹어봐. 우리 함께 먹어도 충분한 양이잖아. 여기 뭐가 있지? 사탕이 들어있는 정말 작은 주사기야. 난 중간. 내 것은 거대해. 정말 아름다운데? 쿠엔틴, 방해하지 마. 나한테 아이디어가 있어. 주사기 윗부분을 잘라보자. 이렇게 하면 사탕을 더 쉽게 얻을 수 있어. 이렇게. 굉장해. 내가 먼저 해볼게. 정말 흥미로운 사탕이야. 그리고 얼마나 맛있겠니? 오, 정말 맛있어. 뭐? 이게 다야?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고? 나 울 것 같아. 소피, 네 부분을 먹어봐라. 좋았어. <laughs> 이리 와. 맛있겠는데? 조금 재미있게 놀면서 이빨에 사탕을 짜낼 거야. 친구들, 나에게 새로운 미소가 생겼어. 자, 이제 맛봐. 그렇지. 정말 대단한 맛이야. 마일리, 네 차례야. 난 매우 운이 좋아. 사탕이 이렇게나 많으니까. 그리고 너무너무 맛있을 거야. 나는 멈출 수가 없어. 계속할게. 계속. 마일리, 우리한테 조금만 줘. 거의 끝났어. <laughs> 친구들 뭐 하는 거야? 이제 사탕은 그만 먹을래.
나는 작은 팩으로 행복할 것이라고 결코 생각하지 않았을 거야. 매콤한 칩. 미안 친구들. 칩이 하나밖에 없는데. 먹어보자. 하지만 딱 하나뿐이니까 조금 참고 먹어볼게. 오, 조금 매웠어. 하지만 참을만 했어. 맛있었다. 난 끝이야. 가장 인기 있는 중간팩 조금 먹어보자. 좀 참기 힘들어. 조금만 더. 한 개만 더. 오, 안 돼. 너무 매운걸? 숨이 막힐 것 같아. 곧 입에서 엄청난 게 나올 거야. 불꽃이 나와. 귀 밖으로도 어떻게 멈추지? 얘들아, 나 좀 도와줘. 멈출 수가 없어. 쿠엔틴, 내가 구해줄게. 불은 물로 진압해야 해. 이렇게 불꽃이 꺼졌어. 자, 기분이 나아진 거야? 고마워, 소피. 마일리는 그 무엇도 돕지 않아. 아니, 그냥 거대한 감자칩 봉지인데 너무 두려워. 엄청 매울 거야. 알았어. 준비해야 해. 조금씩 시작해볼게. 가장 중요한 것은 숨을 쉬지 않는 거야. 이것이 도움이 될 거라고. 우와, 얼마나 탈 건지 정말 기대돼. 이걸 마지막까지 끝내야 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정말 많아. 하지만 나는 그것을 처리할 수 있어. 마지막 힘을 다해서. 이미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으니 포기할 수는 없어. 아, 다 먹은 것 같아. 이게 뭐야? 온몸이 불타오르고 있어. 불꽃! 이게 어떻게 가능해? 우주에서도 볼 수 있어. 나 진짜 타졌나? 오늘도 우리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나요? 오늘 친구들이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